신나요.
음, 뭐, 어떻게, 음, 그런가? <laughs> 이걸로 식 세워야 돼. 이거 식.
안녕히 계세요.
들어가, 얘로 식을 세울 거거든? 그러면 얘가, 어, 그냥 이렇게 한번 봐봐. 뭘로 살 거냐면, 그래프를, 그래프 그리는 거 하나 알려줄까, 내가? 그래프? 그러니까 얘가 영 대기 한 게 일과 육이잖아. 요 앞에 거 풀었나? 어, 앞에 거 풀었으니까 얘가 일과 육일 때가 나올 거거든? 그러면 x가 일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할 거거든? 그리고 육과 범위 자체가 일과 육이 나눠질 거고 그 사이에 세 개가 나오는 거 맞아? 그럼 얘가 그래프 자체를 그냥 좌표평면에다 그림을 그리겠다가 된 거야, 내가. 영일 거고 y고 x고. 근데 얘가 일을 넣었을 때 값을 일과 육이라고 나오잖아? 그럼 일보다 작을 땐 얘도 음수 얘도 음수잖아? 마이너스 x 플러스 일. 얘 음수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육. 정리하면 마이너스 오 나오는 거 맞아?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나와. 언제? 일보다 작을 때는. 그 다음에 육보다 클 때 생각해 볼게. 얘가 육보다 클 때. 그러면 육보다 크다. x가 육보다 다 크거나 같다. 양수고 양수겠지. 그럼 얘가 x 빼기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고 정리하면 오 나오지. 그럼 이때는 얘가 뭐가 나오냐면 오가 나와.
준혁쌤 아홉 시부터 밑에 맞죠?
음. 얘 같은 경우 이렇게 나오지. 근데 얘가 봤을 때 이거 어떻게 하냐면 그냥 연결될 거야. <laughs> 안 구해봐도 이거 답 나와. 가장 작을 때 가장 클 때만 알면 이거 연결될 수도 있거든. 해볼까? 그러니까 일과 삼 사이라고 하면 앞에 건 양수고 뒤에 건 음수기 때문에 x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올 거거든. 어, 마마 풀이니까 마이너스 육이겠네. 그럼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칠이잖아. x에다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오, x에다 육 넣었을 때 플러스 오 연결되잖아. 되니? 근데 얘가 이게 뭐야? y는 이야. y는 이라는 녀석을 그었어. 이렇게. 요때 교점 생기지. 이 식으로 얘기하면 이일 때니까 x가 이분의 구일 때겠지. 맞나? y는 이라는 직선 얘랑 <coughs> 이 파란색 직선의 교점. Y에다 이 넣었을 때 x의 값 얼마니? 이분의 구일 때. 맞아? 근데 문제에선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거든? 이 그래프가. 이보다 작을 땐 뭐야? 요렇게 되는 거 맞아? 응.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x가 이분의 구보다 작거나 같을 때야. 그러니까 되는 정수는 일, 이, 삼, 사, 네 개겠지. 이렇게 푸는 거지. 이게 그래프 그려가지고 푸는 거거든. 심심해서 한번 보여주긴 했어.